오.
조용히 하자.
음성은 되더라고, 음성은. 아, 진짜로.
영상 중지. 왜 안 돼요?
안 돼, 그거는. 시도하는, 그러니까 찍는 것만 돼. 야, 빨리 걸어봐, 걸어봐.
그래요?
십이 번, 십육 번, 또
삼십 번,
이십이,
이십이, 삼십 번,
삼십 번, 사십일 번.
이십구 번.
이십사 번. 야, 삼십, 삼십일은 좀 아니야, 이 나이.
사십일 번, 이십구, 또
나 삼십, 삼십일 아닌데?
이십일.
이십일, 또 이거만 할 거야.
네?
삼십, 삼십육.
이제 어려운 거 없어요.
사십일!
사십일, 이걸, 이걸,
했다고 여기.
아, 그래요?
어.
이거,
그 뒤에는 안 보고 여기 모르겠어요.
아,
안 보고서.
아, 이게 좀 심하다.
심각하다, 심각해 진짜.
아, 삼십칠, 삼십칠.
저 십이.
아, 빨리 해.
아, 저기 진짜.
됐나?
네.
어, 요거만 빨리 하자. 잉?
몇 개예요?
몰라.
저기 몇 개야?
왜 오십 분이 지났지?
자, 빨리 합시다. 뭐 구하는 거야 지금 이거?
개 어려워요.
피큐는 X축하고 수직이고, 그 다음에 피큐의 길이가 얼마야 지금?
십삼이요.
십삼이야.
대답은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때 P점 좌표 구하는 거네.
네.
와우, 어떻게 구해?
P 무조건 삼이에요. 이거, 선생님 이거 문제 봐봐요, 문제.
야야야야. 어.
아, 이거, 이거 문항 봐요, 문항.
자, 일단은 봐봐. 일단은 봐봐. 어, 알았으니까. 어, 여기 길이가 지금 십삼이니까 요 좌표하고 요 좌표를 표현을 해야 돼.
네.
근데 좌표 아는 거는 지금 여기 영 콤마 이 알고 있고 여기 얼마?
이 콤마요.
이 콤마 영 알고 있잖아, 그지? 이 라인이 어디서 지금 이렇게 꺼지는지를 여기서 꺼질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지? 모르잖아. 그때 보통 X나 T를 쓸 거야. 여기 X 좌표가 T라고 하면 이 좌표는 T, T제곱 플러스 이가 돼. 됐나?
네?
그럼 이쪽은
그게 뭐예요?
T, 그냥 T라고 하는 X 좌표를 잡은 거야.
아, 아.
문자로 잡은 거야. 모르니까.
P제곱 플러스 이는 뭐예요?
여기 이 식 자체가 X제곱 플러스 이니까 T를 넣은 거야.
음.
그럼 여기도 T를 넣어야지. 이게 안 사라져, 왜 이거. 자, 그럼 어떻게 돼? 여기다 넣어야겠지. 이 식이 뭐야 지금? 이거잖아. 맞나?
네.
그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에 t 빼기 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T제곱. 네.
맞나? 자, 우리가 이렇게 좌표를 잡았으면 얘들은 세로에 있는, 세로선에 있는 X축하고 수직인 선에서의 길이는 보다시피 X좌표가 어때?
같아요.
같기 때문에 Y좌표끼리만 빼는 거야.
네.
키로 보면 얘가 큰 거고 얘가 뭐 한 거야?
작아요.
낮은 거야. 그럼 그 차이는 큰 거에서 작은 걸 뭐 해야 돼?
빼야 돼요.
빼야 된다고. 됐나?
네.
그럼 얘 빼기 얘야. 그게 얼마다?
십삼.
십삼이다. 이래?
자, 그럼 십삼이라고 하는 길이는 t제곱 플러스 이에서 얘를 빼니까 더하기 이에 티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라고.
와.
오.
와.
그러면 삼 티 제곱이 되겠지.
네.
마이너스 팔 티가 되겠지.
팔.
사에 팔이 나오고 십이고 넘어와 버리면 마이너스 삼은 영이 되겠지.
마이너스 삼.
그럼 인수분해가 될 것 같아.
네.
삼 넣으면 영이가
네.
맞나? 그럼 얘는 x 빼기 삼과 삼 엑스 빼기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되겠지.
네, 맞아요. X 플러스. 네.
아, x가 아니지, t지 여기. 자, 그러면 t가 될 수 있는 값은 삼이랑 얼마야?
마이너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인데 현재 위치는 일 사분면 쪽에 있다 하니까 얘는 안 되는 거야, 그지?
삼.
삼. P점 좌표는 값을 넣으면 돼. 얼마야?
삼, 와, 십일. 와.
끝.
미쳤다. 와.
자, 그러니까 그래프에 대한 이해, 그거 좀 뭐 고등학교 가서도 많이 필요하고, 이차함수고. 자, 일단 요 선 자체가 이 피큐라는 선 자체가 X축의 수직이기 때문에 Y좌표끼리 빼는 거야. 반대로 이제 Y축하고 수직이거나 X축하고 평행하면 이때는 X좌표끼리 빼는 거야.
X.
길이 구할 때. 보통 이제 사선이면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는 거고.
아.
전개됐나? 자, 그럼 십이 번 패스.
와.
다음 몇 번?
십육 번.
육십육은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마.
네.
네, 진짜 하지 마.
다음 몇 번?
부호, 부호를 안 바꿨어요.
어?
이거 대입하면 나왔어.
몇 번?
어, 다음에 이십일 번이래요.
야, 나도 십육 번 틀렸어.
나도 맞지?
자, 이십일 번은 이 그래프의 꼭지점이 y는 x 플러스 삼 위에 있다. 상수 k값 구하라.
몇, 몇, 뭐야?
응.
이십일 번.
나 아니야, 임마.
자, 이건 누구야?
저요.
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넣는 거 아니에요?
넣는 게 아니고
와우.
표준형을 고쳐야지.
꼭지점을 얘기하고 있잖아, 여기.
저 바꾸는 거 아니에요, 표준형.
그걸 바꿔야죠.
계산. 네.
바꿨어요?
아니요.
그럼 뭐, 뭐.
와, 미친가?
나보고 어쩌라고 풀어달라고. 바꾸지도 않고 지금 문제를 풀어달라는 거야.
야, 풀기 귀찮았단 거 아니야?
아, 그 다음 거 합시다.
어?
다음 거 합시다.
이십이 번도 같은 거 같은데.
이십이 번은 십오.
자, 이십이 번은 이십일 번보다는 조금 더 어려운데 비슷한 유형이고, 일단 여기서는 A와 뭐 찾아야 돼?
이.
B요.
B를 찾아야 되는 거고, 이 그래프는 이 오를 지나가고 또 꼭지점이 이거 위에 있다. 이때 A 빼기 B의 값을 구하시오. 어떻게 풀었어?
저 틀렸어요.
오케이. 너는?
맞췄는데 어떻게 풀었는지 모르겠어요.
어, 오케이. 어. 왜 또 표준 만들어야 돼?
B 마이너스 아니에요?
왜 또 뭐 얘기하기 때문에?
진짜.
꼭지점 얘기했기 때문에. 자, 빨리 만들자. Y는 x제곱에 마이너스 사에이엑스의 마이너스 b는 어떻게 돼? x제곱에 마이너스 사에이엑스 하고 얼마 넣어야 돼?
사 에이 제곱
사에이 제곱 넣자. 반의 제곱이니까. 빼기 사에이 제곱 빼기 b.
마이너스 사 에이 B
그러면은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이 에이
x 마이너스 이에이의 완전 제곱하고 마이너스 사에이 제곱 마이너스 b지.
사 네.
그럼 꼭지점 좌표가 어떻게 돼?
이 에이 콤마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
이에이 마이너스 사에이 제곱 빼기 b가 되고 얘가 이거 위에 있대.
와우.
놓아야지.
그래프 점 이 콤마 아, 아,
이 꼭지점이 얘, 얘 위에 있대.
그냥 넣, 그냥 넣어요, 그럼?
너 그냥 넣어야지 어떻게 돼? 일 번 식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사에이 제곱 빼기 b는 사에이 플러스 일이다. 식이 하나 나오는 거고.
오케이.
두 번째는 또 요 이 차 함수가 이 이 오를 지나가니까 넣겠지 또. 오는 어떻게 돼? 오는 사 마이너스 팔 에이 마이너스 b다.
네.
이것들이 뭐 해야 돼?
일,
연립. 연립해야 돼. 연립. 연립인데, 연립인데 이 차 연립이야.
연립.
이 차 연립. 그래서 여기서 대입을 많이 쓰고 이럴 때는 자, b가 어떻게 표현될까? b가 넘어가고 넘어가면 마이너스 팔 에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b 대신에 얘를 넣는 거야.
마이너스 팔 에이 마이너스 일. 오케이.
그럼 일 번 식은 어떻게 바뀌어?
영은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 빼기 마이너스 팔 에이 마이너스 일은 사 에이 플러스 일이 되는 거야.
예.
또 슉슉 해야겠지?
네.
그러면 얘는 사 에이 제곱 여기서 플러스 팔 에이고
사 에이 제곱 플러스 십이 에이 플러스
플러스 팔에
넘어오니까 플러스 사 에이가 될 거고 플러스 일은 사라지겠지.
사이.
어, 저 마이너스 팔이요?
응.
음, 마이너스 팔 에이.
아,
그럼 a가 얼마야? 일 되지?
그러게요.
영 되지?
네.
a가 영보다 크다며.
아, 아.
그럼 a가 얼마야?
일이요.
일이야. a가 일이면 b가 얼마야?
마이너스 구요.
됐나?
십이요.
그럼 a 마이너스 구는 십이네.
어, 이거 되게.
와우.
자, 연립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어려울 수 있다, 너들한테. 알겠지? 근데 우리가 연립 방, 연립 방정식 풀 때 제일 많이 쓰는 게 가감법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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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근 가감법하고 뭐?
원근법.
몰라요.
대입법. 지금 한 게 대입법이야. 대입법.
다음 몇 번?
이십사 번.
이십사 번?
두 번이
어, 없는데?
어, 날 안 불렀네.
안 불렀는데? 이십사 번 안 불.
아, 이거 해주세요, 이거.
몇 번?
어, 이십삼 번 해야 해야 맞아 해야 돼요.
이십사 번 해야 돼?
네. 저희 다 몰라요.
정민이랑 똑같게 빤스.
어우야.
아, 또.
이십사 번. 자, 장난치지 말고. 어, 이십사 번은 이제 부호 결정하는 문제고, 뭐 우리가 다, 다 아는 거지만 A는 양수야, 음수야?
네. 양수. 양수 영.
양수잖아. A 양수.
양수요.
시음.
자, A가 양수이고 축 자체가 Y축 오른쪽에 있으면 에이비의 부호가 어때?
같아요.
같아요.
아이고, 달라요.
달라요. 아니, 이거, 이거 고등학교에 쓰는 거 아니에요?
고등학교 쓰는 거 아니고 당연히 지금은 고등학교, 중학교 구분하지 말고 해야지.
야야야.
어. 축의 방정식 자체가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라고.
뭐 그런 게 있었어요?
왜 근의 공식 앞부분에 있는 거라고 똑같다 했잖아.
아, 맞다.
네.
그걸 기억해두고, 그러면 이 축이 현재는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요.
플러스니까 얘가 플러스가 되려면 A와 B가 어떻게 돼야 돼?
부호가 다 달라야 돼요.
달라야 된다고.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A가 양수니까 B가 음수인
음수.
아,
거야. 그리고 C는 여기잖아. 여기 Y절편.
음.
음수,
무조건 음수다. 됐나?
네.
자, 그럼 에이비, A분의 B. 부호가 반대니까 양수야 음수야?
음수,
음수요.
음수. 얘는
양수.
양수,
양수. 그러면 기울기가 음수고 절편이 양수니까 이거네.
네.
그러면 어디를 안 지나가?
땀땀땀땀.
삼, 사, 오.
삼, 사 보면. 끝.
다음 몇 번?
답 삼이지.
그래, 뭐해?
답 몇 번이냐며. 쌤 삼십, 이십, 이십구 번?
다음 몇 번이라고 한 건데?
아, 미안.
이십구 번.
저는 얘 누구야?
자, 또 봐.
이지.
곧 끝나간다.
아, 저
자, 축의 방정식 외워라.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이거는 고등학교 하면 당연히 알아야 되는 거야.
아, 이건 안 해.
자, 이 그래프에서 x가 이보다 크면 x값이 증가할 때 y값은 또 증가한대. 뭔 뜻이야 이거? 아, 이보다 작으면 일단 양수 양수에 음수고.
음수요.
그죠? 이렇게 했잖아. 여기 얼마? 이를 그어야 돼.
음.
그럼 이 부분은 왼쪽은 x가 이보다 작은 데잖아.
네.
x가 이보다 작은 이 구역에서는 x값이 증가할 때 y값도 뭐한다?
증가.
정답.
증가한다. 그러면 x가 이보다 큰 이 구역에서는 x값이 증가할 때 y값은 감소한다. 이 말이야. 결국은 얘의 축이 얼마라는 거야?
이요.
이라는 거야. 그럼 방금 전에 축의 방식 얘기했잖아. 뭐였어?
M에다 팔 넣으면 되지 않아요?
방금 전에 축의 방정식이 뭐였어?
이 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B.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라고 했잖아.
네.
그럼 여기 a가 얼만데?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요.
사분의
자, 그러면 a 이 대신에 마이너스 사분의 일 넣고 b에 뭐 넣어야 돼?
이분의 일에
이분의 일 m을 넣어야지. 그게 얼마가 된다는 거야? 이게
이요.
이.
이가 된다는 거지.
그냥 아- 아무거나 넣어서 다 하면 안 돼요?
아무거나 넣지 말고 이게 축의 방정식이 있는데 그거 돼가지고 이거 이인 거 알았으면 이거는 이 하면 될 거 아니야.
예, 예.
그럼 이건 이쪽은 왼쪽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엠이 되는 거고 이쪽은 마이너스 이잖아.
엠이요?
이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잖아.
네.
여기 붙으면 어떻게 돼?
이 마일.
사요.
마일 될 거 아니야.
아하.
따라서 m은 얼마야? 이인 거야.
에?
엠 사 아니에요?
응?
엠 사 아니에요.
이인데?
아, 아야, 아야. 엠이면
자, m이 이가 나왔어. 그럼 m이 이면 그 다음에 이제 저거는 식을 다 아는 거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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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엑스 제곱에 m에 이를 넣으면 x에 플러스 삼이잖아.
네. 아,
아,
또 표준형 만들고 싶으면 만들면 되지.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
야야.
와우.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 x 빼기 이의 완전 제곱에 곱해서 튀어나가면 더하기 사 이 사.
야야.
와.
자, 일단 요 말뜻의 힌트가 뭔지를 알아야 돼. 이게 뭘 의미하는 거야? 축을 얘기하는 거야.
초기방정식.
그리고 축의 방정식을 이렇게 외워두면 훨씬 더 좀 간단하게 풀 수 있고 너희들이 충분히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계산하는 데 있어가지고 좀 간단하게 접근할 수 있단 말이야.
야야.
됐어?
네.
굳이 표준형 안 만들어도 된다고. 이것도 안 만들어도 사실 되는 거야. 축이 지금 m이 지금 얼마야?
삼, 이, 이, 이,
이지. 그리고 축이 얼마야? 이니까 여기 이 집어넣으면 돼. 그럼 바로 뭐가 나와?
와이.
와우.
Y 값이 나온다고. 이 집어넣으면 얼마야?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이니까 y 값이 얼마가 나와?
사요.
자, 그래서 이 사야.
답이 한 개밖에 없음. Y가 사면.
어,
표준형 안 만들어도 되는 거야, 사실 축을 알면. 근데 지금은 아직 좀 연습을 해야 될 테니까 축의 방식을 좀 만드는 거고.
삼십 분.
응, 알았어.
삼십.
이것도 뭐 바, 많이 봤던 건데 이것도
맞춰서. 아까 앞에서 많이 봤죠.
앞에서 본 거랑 비슷한 그림인데요.
예, 예.
뭐해.
자, 그러지 말고
네.
비오랑 씨디가 어떻다?
씨디 같아요.
같다. 자, 봐봐. 비오가 여기서 여기까지야. 씨디가 여기서 여기까지라고.
예.
네.
근데 얘들이 지금 보면은 축이 영이야.
네.
Y축 대칭이란 말이야. 그럼 애시당초 이 길이랑 이 길이 어때?
Yes. 같아요.
같아요.
같을 거고. 그러면 또 얘랑 얘가 같으니까 여기도 어떨 거야?
같아요.
같아요.
앞에 문제랑 똑같네?
예.
뭐 어쨌거나. 자, 그렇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바깥에 있는 게 지금 x제곱 빼기 k이고 안쪽에 있는 게 에이엑스제곱 빼기 k네.
네.
맞나?
네.
어, 비슷한데 좀 다르네, 그지?
어.
어? 자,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아는 힌트는 x축에서의 길이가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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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이 어떻다? 일 대 일 대 일 대 일이다. 맞아?
네.
그럼 이걸 x절편하고 연관 지을 수 있는 거야. 이 점들이 지금 우리가 써먹어야 되는 점들 아니야.
네.
맞나?
네.
자, 그러면 이거는 얼마?
영.
무슨 절편 찾으려고?
X.
X. 그럼 여기서 풀면 x제곱이 k니까 x는 풀마 루트 k. 됐어?
네.
그럼 x는 풀마 루트 k가 나오면 그게 이거에 대한 얘기잖아.
전요. 아하.
그럼 여기가 얼마인 거야?
이 케이.
루트 k인 거야, 여기가. 그럼 얘는 뭔데?
네. 이분의 루트 K요.
오케이, 이분의 루트 k. 좌표하면 콤마 영이지.
Yes.
걔를 어디 넣어야 돼? 여기다 넣어야지. 됐나?
네.
넣으면 영은
K는
이분의 K.
사분의
사분의 K 알파.
케이에이 아니야?
알파?
케이에이, 케이에이 빼기 케이지.
아, 아, 오케이. 네.
그러면 사분의 케이에이는 케이니까 에이는 당연히 얼마겠어?
사를 곱해요.
사.
어, 미친.
사겠지.
오.
됐나?
네.
앞에 거랑 비슷한 유형이야. 어느 점을 활용하는지 보라. 아까는 x, y는 삼이었으니까 y 값에 삼을 넣고 한 거고, 지금은 이 점들이 다 x축 위에 있으니까 y에 뭐 넣은 거야?
영.
영을 넣어서 여기서부터 시작한 거야 지금. 오케이?
어허.
어허.
이좀 조용히 해. 다음 몇 번?
삼십육 번, 칠 번. 삼십육 번 누가 질문한 거야 이거?
저요.
나 이거,
왜 질문한 거야?
어려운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뭐 때문에 질문한 거야? 뭐 때문에?
이거 그냥 하기 싫은 거 아니야?
아, 그런가? 아, 그럴 수도 있구나.
아니요, C를 모르겠어요, C.
C, C의 좌표를 모르겠다.
C를 알 필요가 있나?
근데 일단 삼각형 넓이는 어떻게 구해야 돼 이거?
에이씨 곱하기 씨비.
일단 꼭지점 구하면 A는 나와요.
어, 꼭지점 구하고 뭐 하겠지, 그지? 어. 자, 돌려볼게. 그 돌리는 기능이 있었는데.
어? 알 것 같아요.
오.
알 것 같아요. 오, 저런 것도 있어? 두 번만 더 해요.
아, 힘들다 이거. 잠깐만. 잘못 돌렸다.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동민이가 이 보냈어요.
어, 뭐야?
자, 이렇게 돌리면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밑변.
밑변.
밑변이 되는 거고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높이가 될 거 아니야?
아니요.
네.
그럼 여기 이거 뭐야?
L.
꼭지점 찾아야 될 거 아니야?
네.
어, 꼭지점 찾으려면, 아이고, 어렵다 이거. 어. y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이가.
네.
네.
그럼 마이너스의 x 플러스 이의 완전 제곱하고 플러스 일이가.
완전 제곱. 플러스 일.
예, 예.
네.
그럼 얘 길이가 일이라는 거 알겠나?
네.
예.
그리고 여기 x좌표가 마이너스 이니까 이 길이가 얼마고?
이.
이다 이가.
네.
그게 이거 아니가?
예.
그럼 밑변이 일이고 높이가 이네. 넓이가 얼마고?
일이요.
어이!
뭐야?
이걸 도대체 왜? 아유, 그럴 수 있지.
삼십칠 번은 똑같아.
틀린 새끼 있어.
나 틀렸어.
나.
자, 말 잘 쓰라.
사십일 번, 사십일 번.
오.
자, 둘레의 길이가 얼마인?
사십.
사십인 그런 부채꼴 모양을 만들려고 한다. 이게 사실은 고이 때도 이거 나온다.
네.
알겠지? 고이 때도 이거 나오는데 중삼이 풀 수 있느냐? 있어. 충분히 풀고 남아.
어.
우선은 부채꼴을 잡고 대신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이걸 알아야 돼.
이분
부채꼴 넓이를 어떻게 구하는지.
이분의 일 반지름 L.
어, 자, 이분의 일의 반지름 알엘.
어레.
이걸 알아야 돼. 압니까?
알겠어요.
그럼 너는 아는데 너는 왜 이게 나오는지 압니까?
아니요.
어, 몰라.
아, 저는 몰랐어요, 저거.
몰랐어.
네.
어, 너는 알려줬는데 그럼 왜 이게 나오냐고.
저 저부터 쌤이 알려줬어요. 저거를 다르게 풀 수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 넓이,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초등학생 때 우리가 원넓이 구하는 거 배웠단 말이야.
아.
그치?
네.
네.
그 공식이 뭐야?
반반파이요.
얼제곱.
어?
파이 r 제곱.
파이 알 제곱이지. 반반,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이니까. 그 파이 알 제곱 아니야.
네.
근데 부채꼴은 중심각을 가지고 있잖아.
네.
그러니까 얼마 곱해?
삼백육십분의 x.
삼백육십분의 x를 곱하는 게 부채꼴 넓이 구하는 방법이야.
제곱을
기본적인 방법이라고. 오케이?
네.
자, 근데 우리가 또 뭘 배웠냐면 L을 배웠다고. L. L이 뭐야?
뭐예요? 호의 길이요.
원주에서 이 호의 길이.
오.
원주는 어떻게 구하나?
이 파이 r.
이파이 알.
이 파이 알. 저기 아나?
알아요.
어, 이 파이 알이지. 그 다음 뭐야? 부채꼴이니까. 요 곡선의 길이를 구하고 싶으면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X 할 거 아니야.
몇 분? X.
네.
됐나? 자, 근데 자세히 보면 요거하고 요게 공통된 게 많아.
네.
어, 자, 그래서 S를 다시 어떻게 쓰냐면 파이 r 제곱인데 파이 r 곱하기 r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x 이렇게 쓰면서 어, r을 앞에 쓰자. R을 앞에 쓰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 뜬금없이 이를 쓰는 거야.
네.
그러면 이를 썼으니까 여기 이분을 써, 안 써?
써요.
쓰지.
뭐야?
보이나?
네.
네.
그러면 여기는 요 박스하고 여기는 요 박스가 어떠노?
같아요.
뭘로 대체할 수 있노?
L.
오.
그래서 S는 뭐야?
왔다.
왔다 하지 마라. 이거라고.
어.
이분의 일의 알엘.
좀 하시는데.
됐나? 자, 그러면 이제 이 문제로 가서 이 문제는 이 이분의 일의 알엘이라고 하는 거는 원래 부채꼴 넓이 구하려면 중심각 크기를 알아야 되는 거야.
네.
몰라, 근데. 알 수가 없어. 모르니까 얘를 쓰는 거야. 지운다, 이거.
넵.
이분의 일의 알엘을 쓰는 거고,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X는 모르고, 반지름을 얼마나 잡았어?
X.
근데 이것도 당연히.
X.
그리고 둘레가 얼마?
사십.
사십. 그럼 여기는 뭐라고 표현할 거야?
사십 마이너스 이엑스.
사십 마이너스 이엑스지.
이엑스는 뭐야?
엑스, 엑스 빼야지.
왜요?
둘레잖아.
둘레가 사십이니까.
아, 아, 저둘레.
어, 자, 그러면 여기다가 적용하면 어떻게 돼? S는 이분의 일의 반지름 X에 L 자리에 사십 마이너스 이엑스가 들어가면 이가 약분돼서
이분의 일 엑스. 사십 마이너스 이.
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십 엑스가 되는 거야.
어,
그러면 여기서 축방이 뭐야? 축방.
중 영이요.
영, 영.
축방!
아, 해야죠.
아, 십이요. 십, 십, 십.
십이지. 그 십일 때 최대값을 가지는 거야.
저 왜 이렇게 바로 나와?
마이너스 이에이분에 비하면.
머리 잘 써.
그리고 십 넣으면 백이야. X가 십일 때 최대값 얼마를 가지는 거야? 백을 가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 물론 여기서 물어본 거는 최대값, 최소값이 아니고 그냥 요 식을 물어본 거지.
C는 영. A만 구하면 돼.
A가 마이너스 일, B가 이십, 끝. 이건 그냥 덤으로 구한 거고. A는 일, 마이너스 일, B는 이십, C는 영.
왜요?
상수항이 있어 없어?
아, 개어렵네.
아, 맞췄다.
자, 이분의 일의 알엘 기억하고, 어이, 이분의 일의 알엘 알아야 돼.
네.
어?
네.
기억하고 가야 돼. 끝. 잠깐만.
뭐야.